자, 지금 카라반 보이시나요? 자, 그 창문에 지금 사람이 서 있죠. 그 앞에 화면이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캠핑제국에서 약간 독특한 제품 한번 소개해 볼까 하는데요. 자, 지금 보이는 요 정박형 카라반. 자, 이 회사는 울산에 있는 더 포레스트 카라반 공장입니다. 여기에 이 카라반 회사에서 만든 이 정박형 카라반에 이 성흥 TS라는 이런 회사에서 지금 보이는 55인치 투명 양방향 디스플레이. 자, 불 켜주시죠. 보시면, 자, 불을 켜고 보시면, 자, 사람이 안에 보이시죠? 이쪽에서도 밖에서도 안을 볼 수 있고 안에서도 밖을 볼 수 있는데 이 안에 투명 OLED 디스플레이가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왜 굳이 여기 설치했느냐, 또 이런 의문점을 가질 수 있어요. 자, 카라반보다도 오늘 요 내용이니까 제가 자세히 설명해 볼게요. 여기 보시면 영상이 나오죠. 마찬가지로 이제 침실 쪽에 창문에 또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떠 있습니다. 작은 사이즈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안이 보이면서 안에서도 밖을 볼 수 있는, 네, 이런 스타일의 양방향 투명 개방형 디스플레이입니다. 자, 이걸 만든 회사가 주식회사 성흥 TS라는 회사인데요. 제가 한번 대표님 안에 계시거든요. 카라반 안에. 좀 설명을 들어볼게요. 이게 저도 궁금한데 이걸 왜 만드셨는지, 이게 앞으로 쓰임새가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저도 얘기 들어보고 깜짝 놀랐는데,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네. 자, 성흥 TS 간단 소개 좀 해주시죠, 대표님.
네. 예, 안녕하십니까.
네.
전 주식회사 성흥티에스 대표 배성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대표님.
예.
저는 이제 솔직히 이제 촬영 의뢰를 받고 설명을 들은 데까지도 이해가 안 됐거든요.
예. 나, 네.
이거를 왜 굳이 카라반에, 지금 보시면 이거거든요. 아까 밖에서 봤을 때는
네네.
화면이 잘 보이는데 또 안에서 잘 안 보이네요, 또.
나, 네네네.
이제 이게 바깥쪽으로 화면을 틀어놓은 거죠.
아니, 맞습니다. 예.
그리고 투명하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투명하고 두께가 있는데 이거를 왜 카라반에 설치한 거죠?
아, 네네. 네. 저희는 투명 디스플레이를 여러 방향에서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을 해봤습니다.
네. 네.
해봤는데 그 단순하게 디스플레이 용도로만 사용하기는 너무 제품이 아깝고 너무 신기한 게 많거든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도 이 제품을 보고 뭔가 자기네들이 생각하는 아이디어가 혹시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했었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clears throat> 이 투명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하기 위해서 누구든지 보고 관심 가질 수 있는 방법이 뭔가를 생각하다가, 특히 요즘은 정박형 카라반이 지자체에서도 사용하는 수요가 많이 늘고 있는 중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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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지자체에서 자기네 뭐 특산품, 또 자기네 고장의 유명한 명인 명장, 또 지자체의 어떤 공지사항, 이런 것들을 자기 지역 내에서 이렇게 영상을 틀어줌으로써 지역 홍보에 대해서 굉장히 큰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 외에 나중에 뭐 버스라든지 대중교통에도 이런 투명 OLED를 설치할 수 있는 기반을 준비하는 그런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자, 그렇습니다. 근본적인 질문 드릴게요.
네네네.
제가 처음 질문 드렸던 거예요. 아, 그러면 굳이 왜 이 투명 OLED를 설치하냐?
네. 네.
그냥 일반 TV 모니터 설치하면 되지, 창문에다가.
아, 예, 예. 아, 네. 예, 예, 맞습니다. 예.
근데 왜 이걸 하시는 걸까요?
<laughs> 예.
자, 창문을 막을 필요가 없는 거죠.
네, 맞습니다.
아,
얘는 바깥쪽에 창문이 개방형으로 보입니다.
네.
얘도 마찬가지로 투명하기 때문에 밖이 보일 수가 있습니다.
네, 밖에 저 볼 수 있죠, 밖에.
네네.
네.
그러나 일반적인 모니터를 쓰게 되면 이만한 크기의 모니터 쓰게 되면 뒤가 막혀버립니다.
네. 네.
창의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예. 그리고 얘는 사용하는 용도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이렇게 해서 영상을 틀어놓기도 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영상을 보고 싶지 않을 때는 그냥 밖을 창을 볼 수 있게끔,
네. 네. 아, 지금 꺼버리면, 화면 꺼버리면 이제 창이 되는 거죠, 그냥.
예, 꺼보면 창이 됩니다. 창이 되기도 하고, 또 이렇게 그 디스플레이를 아래로 내려서 아예 그 디스플레이를 밑으로 삽입시키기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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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TV처럼. 한번 보여주시죠.
예, 예. 네.
네. 보시면 버튼 있는데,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고요.
자, 내려가게 되면 바깥쪽 경치를, 바깥쪽 상황을 그냥 그대로 볼 수 있는 겁니다.
네. 네. 뭐 이거는 사실 뭐 TV도 다 막 되거든요. 위아래 되는 거는 전동기구로.
아, 예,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창을 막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창을 쓰면서 디스플레이도 가능하다는 거죠.
예. 네, 맞습니다.
그럼 반대로 대표님, 지금 밖으로 보게끔 해놨잖아요.
네. 네네네.
안으로 보게끔 하면은 이거 진짜 안에서도 볼 수 있는 거네요.
아우, 되게 좋은 말씀입니다. 예, 예.
창문을 이용하면서도.
네네. 지금은 이제 바깥쪽 사람의 영상을 보여주기 위해서 바깥쪽 보시는 분이 되게 선명한 화면을 볼 수 있지만, 예, 위치만 바꿔놓으면 안에 계신 분들이 밖에 경치를 보면서 훨씬 밝고 아주 시인성이 좋은 그런 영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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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그 들은 생각에 그러면 이거를 카라반도 좋지만 주택 있잖아요, 주택.
네. 아, 예, 예.
또는 아파트에 픽스창 많이 쓰잖아요.
네. 아, 예, 예.
픽스창 큰 거 많이 쓰잖아요.
네.
이게 지금 최대 55인치까지 나와 있나요?
아, 앞으로 더 큰 사이즈가 있습니다.
더 가능하죠. 최대 나온 게 55인치죠.
예, 예. 네.
더 크게 할 수도 있고.
네네네.
요걸 갖다가 창문에 픽스창에다가 고정시켜 놓으면 굳이 그 창문도 꺼내면 볼 수 있는 거, 보이는 게 이것처럼 보이잖아요.
네. 어우. 네. 네네네.
보이고 끄면요.
네.
그리고 켜도 밖을 볼 수가 있죠.
네네.
그리고 이제 앞 돌려놓게 되면 선명하게 나오니까.
아우, 저도 생각지도 못한 아이디어를 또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굳이 TV가 없어도 창문 자체가 TV 역할을 하는 그러한 모니터가 되지 않을까.
예. 네. 아, 예, 예. 아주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예.
활용도가 근데 대표님 아까 말씀드리기로는 지금 뭐 자동차부터 막 아까 의사 선생님까지 얘기 나왔는데 설명 간단히 해주시죠.
아, 네네네네.
어떤.
아, 예. 그 모 병원의 원장님께서 환자 진료를 할 때 서로 얼굴을 마주보고 진료하는 게 거의 50%의 안색을 보고 진료를 먼저 하신다 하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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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이렇게 투명한 유리를 통해서 안색을 먼저 확인하고, 그 다음에 본인은 차트를, 본인만 볼 수 있는 차트를 자기가 볼 수 있게 해놓고, 예, 그리고 그분 환자분하고 서로 대화를 하면서 진료를 한다고, 예, 그렇게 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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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놓고. 아, 그러면 기존에는 이제 선생님들이 보면은 PC 모니터 왔다가 환자 얼굴 왔다 갔다 했는데 그게 아니라 여기에 환자의 그 자료가 떠 있고 이제 안쪽으로 환자가 보이는 거네요.
예, 예. 네네. 네네.
그럼 두 개를 동시에 같이 보면서
네. 그때 원장님 하신 말씀 기억이 나는 게 거의 그 병원의 원장님들이나 환자를 많이 진료를 보시는 의사 선생님들이 거의 목 디스크가 90% 이상이랍니다.
네. 아, 이거 돌리고 하니까.
예, 예, 이거로. 그래서 그런 거를 바로 보면 목을 많이 쓰지 않으니까 거기에 대한 질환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훨씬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그게 양방향, 개방형, 투명 디스플레이의 장점이네요.
예. 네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심지어 이제 제가 듣기로는 이제 어떤 건물, 도시에 낮은 층에 있는 건물들, 창 많잖아요, 창문.
네네네. 네네, 맞습니다. 예.
거기에도 이 제품이 들어가게 되면은 영상물, 사이니지라고 그러죠.
네. 아, 네.
영상을 틀게 되면 밖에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 영상을 보면서 광고 효과를 좀 얻을 수 있고, 그 창문을 닫지 않아도 이제 밖에 보이니까 그런 용도도 활용이 가능하겠네요.
예. 네. 네. 그 말씀하신 저층에 있는 상가라든지 건물의 그 유리창면에 투명한 디스플레이를 설치하게 되면 바깥쪽에서 지나다니는 사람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다만 햇빛이 너무 세서 자외선이 심할 때는 그 부분이 잘 보이지가 않을 수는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 부분을 나름대로 좀 줄이려면 그 저녁, 오후나 그럴 때 그 광고 효과가 훨씬 시인성이 커집니다.
네. 네. 지금 보시면 여기도 이제 작은 것도 지금 침실 쪽에다 갖다 놨거든요.
네.
제가 보시면, 불을 한번 꺼볼게요. 불 끄면 잘 보이죠?
네.
자, 끄게 되면 이렇게 나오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밖에서 볼 수 있게끔 돌려놨거든요.
아, 네, 맞습니다.
근데 이걸 반대 돌리면은 침실 안에서도 잘 보이는 거잖아요.
예.
그죠?
예, 맞습니다. 예.
TV 모니터에서 쓸 수 있는 거죠.
네.
네.
요거는 이제 그 침실에서 보기에 딱 좋은 게 여기 이제 바깥쪽이 되게 그 여름, 한여름이라 하더라도 여기 나오는 영상의 콘텐츠를 뭐 눈이 오는 영상을 튼다든지 뭐 이렇게 했을 때는 바깥이 아예 겨울이 된 듯한 그런 느낌도 가질 수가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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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울 모습에다가 여기 눈만 내리게 해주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아, 그러면 이제 눈 내리는 모습이 되는 거네요.
예, 예, 예. 그리고 뭐 여름, 거꾸로 겨울에 푸릇푸릇한 영상을 띄우면 또 여름, 예, 그런 느낌도 가질 수가 있고요.
아, 네. 네. 자, 나가서 한번 볼까요? 자, 보시면, 네, 이렇게 밖에서 잘 보입니다.
예.
지금 저희가 이제 인터넷 연결 안 돼서 영상은 못 틀었는데요. 윈도우 화면 보시면 저렇게 표출되기 때문에 낮에도 잘 보입니다. 밖에서. 이렇게 광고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죠.
아, 네. 그래서 저 영상은 뭐든지 본인이 원하는 거라든지 또 누가 요청하는 거라든지 얼마든지 다양하게 틀 수 있는 그런 상태니까, 예, 원하는 거 뭐든지 다 틀어볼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가서 보시면 지금 55인치 Transparent라고 되어 있네요.
Parent OLED, 투명 OLED입니다.
Transparent. 아, 투명 OLED.
예, 예.
55인치 투명 OLED입니다. 이게 지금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안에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보시면. 네. 지금 약간 안에 어두워서 그런데, 그죠?
네.
불을 켜면 더 잘 보이는데, 양방향에서 다 볼 수 있다.
네.
그런 활용도가 있는 투명 OLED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들어오게 되면 또 이렇게 밖을 내다볼 수 있는, 네, 창문도 됩니다. 끄면 당연히 뭐 창문 역할을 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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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자, 활용도 더 여쭤볼게요. 아까 병원 얘기하셨는데 그거 말고도 또 있죠.
네.
자동차 같은 경우.
예. 그 일반적인 요즘 이제 자율주행 자동차가 이제 앞으로 레벨이 이렇게 높아지면 차에서 할 일이 없습니다.
네, 대세가 되겠죠. 네.
그럼 차에서 영화도 보고 쇼핑도 보고 그런 걸 할 수 있는 시대가 오거든요. 사람하고 차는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그 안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되게 다양하게 많아지고, 현재 그 국산 그 큰 차에도 이미 연구기관하고 실증을 마친 상태로, 예, 사진 다 있습니다.
네. 네. 사진이 다 있죠. 그렇게 해서 나오고 광고로도 효과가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예. 네, 네, 네.
차에다 싣고 다닐 수도 있고 차에다 이제 차 창문에 설치해 놓으면 또 밖에서 보이니까 광고 효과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예. 네네. 그리고 요번에 또 다행히 저희 기술을 우리나라에서 저기 국가기관에서 인정해 주셔서 실증 특례를 받았습니다.
네. 네.
실증 특례라는 게 뭐냐면 그동안은 버스 외부는 광고를 할 수 없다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저희가 그거 너무 규제가 심하니 요걸 좀 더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시대에 맞게끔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좀 만들어 다오 해서 저희가 제안을 해서 다행히도 나라가 그걸 잘 인정을 해줘서 버스 유리창에 투명 OLED를 장착해서 홍보나 영상물을 틀 수 있게끔 그런 규제를 이제 풀어주는 그런 승인을 해줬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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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대표님, 요거 만드는데 어려움 없었습니까? 지금 사실 이렇게 만드는 회사가 국내에 몇 군데 있어요?
아, <laughs> 예, 뭐 저희를 비롯해서 뭐 한두 군데 있습니다.
이렇게 만드는 회사가?
예, 근데 왜냐면 다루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 두께가 1.2mm밖에 안 됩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유리가 보일 텐데 얇은 유리거든요?
예.
이 안에 뭔가 선들이 있어요.
네네. 아, 네네.
이게 어떤 건지 이게 지금.
아, 그게 이제 주사.
아, 주사선이구나.
네네네.
아,
그래서 그게 하나하나씩의 어떤 주사선이 해상도가 1920에 1080의 해상도를 유지하고 있고요.
그렇죠. 네. 아, 야.
네.
요 주사선을 통해서 영상 신호가 이제 구현이 되는 거죠.
네.
빛 신호로 구현돼서 화면이 보여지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괜히 비싸겠어요, 근데 가격은 지금 말씀 못 하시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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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까지는 뭐 보편화되지 않아서 좀 특수한 경우로 사용하고 있어서 가격은 좀 있는 편이지만 앞으로 수요나 이런 부분이 많이 늘어나게 되면 얼마든지 가격은 좀 낮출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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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흥 TS에서 지금 독자 개발하신 거죠?
아, 패널은 LG전자에서 나오는 패널을 갖고 있습니다.
아, 요 패널은, OLED 패널은 LG전자 패널이고, 네, 그리고,
네네네. 네네네. 그리고 그 외에 이런 디자인이라든지, 예, 예, 그리고 뭐 유리를 덧대서 안전하게 보호를 한다든지, 예, 뭐 보드를 사용하고 전원부를 사용해서 하나의 완성품을 만드는, 그렇다고 뭐 한 가지 어떤 그런 완성품이 아니라 되게 다양한 사이즈나 다양한 형태, 다양한 용도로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이런 디자인 마무리하는 거. 네, 이런 거. 네, 이런 그 기술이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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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해 보시죠. 큰 건물에 큰 창이 있습니다.
네.
그 창을 막지 않고도 영상 광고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아, 네. 아, 그럼요. 예.
이걸 통해서.
네네네.
그렇죠?
네.
밖을 충분히 사람들이 밖을 내다볼 수 있으면서 여기 영상이 나가는 거죠.
네.
그래서 밖에 있는 사람들은 오!
네네네. 네.
영상을 보면서 광고 효과를 얻는 게 가능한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안에서 양방향이다 보니까 안에 계신 분은 안에 계신 분대로 영상을 봄으로써 흥미를 느끼고, 또 지나가는 사람들은 안을 보면서 그 진열되어 있는 상품이나 진열되어 있는 물건들을 보면서도 거기에 대한 제품에 대한 홍보나 영상물들을 볼 수 있으니까 훨씬 몰입감이 좋고 집중감이 뛰어날 수 있게 할 수 있는 가장 디스플레이로서는 최고의 디스플레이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뭐 저는 전문가가 아닙니다만 나중에 큰 집이 있다면 그 픽스창 크게 해놓고 거기에 이거 크게 달아놓고 TV 안 보고 이거 쓸 것 같아요.
네네. 네네네. 저도 말씀 들어보니까 저도 저희 집부터 한번 먼저 한번 해볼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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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창문 내다보면서 밤에는 창문이 무용지물이잖아요.
예.
사실 뭐 밖에 내다볼 수가 없으니까 그때 TV로 쓰고, 네.
네, 맞습니다. 네네네. 네. 아, 네, 맞습니다.
낮에는 또 밖에 내다보고, 낮에도 밖에만 좀 닫아주면 다 TV로 볼 수 있잖아요. 환하게 보이니까.
아, 그럼요.
아까 봤지만 잘 보이잖아요, 밖에서. 그죠?
예, 예, 예.
낮에도.
네.
그런 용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지금 작은 사이즈도 있고요.
네.
더 크게 얼마까지 가능해요?
현재 예상하고 있는 사이즈는 1m, 가로가 1m 70에 세로가 한 1m 정도 되는 한 70, 한 7인치 정도의 사이즈도 지금, 예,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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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가능하다. 향후에 더 크게도 가능하겠죠?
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네. 자, 그러면 요번에 전시회에 나가신다면서요?
아, 예.
코엑스 날짜가 언제죠?
저희가 8월 12일 날 제품을 진열을 하고요.
네.
행사는 8월 14일부터 시작합니다.
아, 코엑스에서요?
네, 코엑스에서 시작합니다. 예.
전시회 이름이
K-디스플레이 산업대전.
K-디스플레이 산업대전.
네.
코엑스에서 열립니다.
코엑스하고 뭐 대기업들, 뭐 LG나 삼성이나 그런 회사들도 많이 오고요.
네. 네. 거기에 이제 가시는 거죠?
저희도 뭐 거기에 견주어서 조금 뭐 부족함이 없지만 <laughs> 좀 부족할 수도 있지만, 예, 저희 카라반 이걸 이동을 해서 거기 당당히, 예, 진열하고 저희 투명 OLED에서 홍보할 수 있는, 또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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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표님 전화번호 말씀해 주세요.
예.
궁금하신 분들 많을 것 같아요.
아, 예.
네. 네. 네.
010-5276-3349입니다.
여기로 전화하시면 사장님이 이제 상담도 해주시고, 나 설치하고 싶다.
네. 네.
아니면 뭐 지자체 뭐 공무원인데 우리 좀 좀 가능할 수 있을까요?
네.
다 가능한 거죠, 문의가.
네네. 그리고 덧붙이자면 투명 OLED의 어떤 그 디스플레이적인 좋은 성격도 있지만 저희가 이걸 이용을 해서 세계 최초로 양방향 서로 보는 걸 기준으로 해가지고 동시 번역 시스템도 개발했습니다.
네.
예.
아, 서로 얼굴 보면서 번역된 글씨가 나오는, 막 그 텍스트가 나오는 그런 건가요?
예. 네네네. 네. 예, 예. 실시간으로 바로 AI 어떤 기술을 도입해서 실시간 양방향으로 서로 번역이 가능한 그런 시스템도 있습니다.
그렇죠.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코엑스 전시회에 말씀 주셨고, 전시회 때 한번 궁금하신 분들 가서 좀 보시기 바라겠고요.
네.
그래서 중소기업들이 또 살아야 또 우리나라가 살고 기술이 또 갖고 계시니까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예, 맞습니다. 예, 예. 네.
네.
말씀 감사하고요.
네.
중소기업이 살아야 나라가 산다.
네. 네.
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